자, 안녕하십니까. 이월 육일 어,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장이 좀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어, 기관들이 좀 많이 사줬고, 제가 어제 마감 방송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그 기관에서 어, 지금 반도체 업종이 너무 많이 올라서 어, 꼭지다, 이런 찌라시가 돌면서 기관들이 많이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하루 만에 그걸 뒤집었습니다. 어, 어제 그제 기관들이 많이 많이 매도를 했는데 오늘 오천억씩이나 걷어들였고, 어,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은 공매도 물량에 대해서 숏커버링도 어, 있을 것이라 좀 추정이 되고, 어, 좀 팔았던 물량들을 되사돌리고, 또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고, 어, 화, 어, 외국인이 들어올 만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어, 미리미리 조금 들어오는 흐, 이 정도, 이 정도 수급이면 한 그 정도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 일단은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하락했던 그 낙폭을 거의 뭐 회복할 정도로 어, 올라왔습니다. 아직 다 회복한 건 아니지만, 어, 또 우리 증시가 또 반도체 중심이죠. 반도체 중심인 우리나라 증시가 어, 아시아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낙폭을 회복하는 속도가 일단 가장 빠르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뭐 미국으로 따지면은 나스닥 지수는 뭐 이미 쫓아갈 수 없는 수준까지 빨리 급등을 하고 있고, 에스앤피랑 다우와 거의 맞먹는 속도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생소한 모습이죠. 다른 나라보다 빨리 오르고 다른 나라 미국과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어, 일단은 뭐 반도체 업종 중심으로 좀 매도가 많이 나왔던 기관 물량이 다시 조금 돌아온 게 가장 큰 이유가 좀 됐고요. 어, 오히려 이번에 좀 조정될 때 조금 무분별하게 이제 조금 손절이 진행됐던 종목들 있죠. 오히려 그런 종목들은 어, 조금 다시 매수하기 좀 애매해진 좀 상황이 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듭니다. 이제 오늘 또 이제 중국이랑 미국 뉴스 나왔던 게, 저번에 이제 미중 무역 협상하면서 미국이 중국 어, 대중국에 대한 관세를 조금 절반으로 낮췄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어, 중국도 오늘 미국에 대한 관세를 절반으로 낮춰주면서 어, 환율도 많이 개선이 되었고요. 그것 때문에 아마 외국인 수급이 좋게 어, 환율도 오늘 십일 원 하락을 해서 천백칠십구 원이죠. 원래 천백구십오 원까지 상승했던 환율이 어, 천백칠십구 원까지 빠르게 다시 내려왔고요. 어, 그래서 지금 채권도 보면은 채권도 어, 제가 저번에 차트 보여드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빠르게 지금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채권을 지금 미국 채권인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때가 이 가격이었거든요. 일 점 영, 일 점 오영. 근데 지금 미국도 보면 일 점 육오까지 빠르게 올라온 것. 그러니까 지금 위험자산에서, 어, 아유, 안전자산에서 자금이 빠르게 빠지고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앞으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재 증시가 좀 상승 추세에 있죠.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의 추이, 그 다음에 중국의 상황에 따라서 증시의 방향이 좀 변동될 수 있는 여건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가 좀 애매하죠. 상승 추세에 있지만은 뭔가 리스크가 있는 이 애매한 때, 이 애매한 때에는 이 완벽한 그 저항선 있죠. 이천이백삼십 정도, 어, 이천이백삼십을 깨고 상승하기 전까지 또는 완벽한 조정이 나오기 전까지는 웬만하면 좀 보유중인 종목은 조금 더 끌고 가고, 신규로 뭐, 어, 조금 뭐, 아, 지금 삼성전자 올라가니까 삼성전자 지금 더 빨리 빨리 사야겠다, 뭐 하이닉스 올라가니까 빨리 쫓아 사야겠다, 현대차 오늘 칠 퍼센트 오르는데 빨리 쫓아 사야겠다, 이제 이런 것보다는 어, 조금 떨어질 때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더 올라서 안착되는 거 보고 매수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도 어, 드니까 어, 이 점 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감 방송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